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에서 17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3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다윗이 시편 57편에서 한 고백입니다. 그가 사울을 피해서 동굴에 있었을 때 했던 고백이라고 저번에 시편 52편을 또 한 번 나누면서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지요. 사도 바울이 동굴에서 그의 삶이, 그의 처지가 마치 4절에서 고백하듯 불을 사르는 자들 중에 누워있는 것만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암울하고 미래가 보이지 않고 그들의 혀는 칼과 같다고 했으니 그의 말이 얼마나 날카로웠을까요? 그의 삶이, 그의 처지가 그럴 수밖에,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었는데 그가 하나님께 은혜를 베푸소서, 은혜를 베푸소서 두 번 간구했더니 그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확신을 불어넣어 주셔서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됐다고 두 번 고백합니다. 그리고 노래하고 찬송하리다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그리고는 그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운 것만 같은 삶이었는데, 그런 처지였는데 그가 8절에서 이야기하듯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누운 자 같은 삶이었지만 내가 일어납니다. 내가 새벽을 깨웁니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쩌면 이 다윗과 같은 삶 중에 삶과 굉장히 흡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밋밋한 삶일 수도 있고요. 아무런 변화도 없는 삶일 수 있는데 그 삶이 어떤 삶이든 많은 사람들, 나를 위협하는 사람들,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들 중에 그냥 누워있는 것만 같은 삶이 아니라 늘 일어나는 삶, 새벽을 깨우는 삶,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마음이 늘 확정되는 삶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믿습니다. 오늘 어제에도 좀 날씨가 추워졌는데 오늘 또 내일 목요일까지는 좀 새벽에 좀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주일에 비하면 4도 정도가 계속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 떨어진다고 하는데, 따뜻하게 입고 오셨나요? 이 날씨를 미리 알고 입는 것과 딱 나와봤더니 춥네 하고 다시 들어가기 싫지 않습니까? 참 미리 알면은 미리 딱 챙겨 입고 오는데 몸으로 딱 체감하면 다시 문 열고 들어가서 꺼내 입고 뭐 하기가 귀찮으니까 에이 하고 교회에 왔다가는 감기 걸리세요. <laughs> 그러니까 꼭 기온이 낮습니다. 목요일까지 낮대요. 오늘도 지금 4도입니다. 그래서 따뜻하게 입고 오시길 바라고, 그래서 이 몸 건강하게 계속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부터 17절에서 어제 했던 이야기들에 이어서 좀 분위기를 바꿔서 이야기합니다. 어제 사도 바울이 했던 말씀은 영으로도 말고 말로도 말고, 그 다음에 내가 보낸 편지도 아닌데 누가 보냈는지 모르겠다. 그 편지에 혹해가지고 미혹돼서 거기에 설득당하고 그것을 믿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했다고 그랬죠. 마음은 절대 흔들리면 안 되는데 흔들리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미혹되었다. 그래서 흔들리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미혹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그게 사실 꽤 쉽지 않습니다. 어제도 잠깐 나누었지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은 기억이 잘 되는데 그날은 무서운 날이야, 그날은 멸망받을 날이야, 그날은 종말이야, 그날은 불현듯 닥칠 거야, 이것만 마음속에 있고 5장 4절에 이야기하는 것, 밤에 거하지 않는 자들, 어둠에 거하지 않는 자들, 너희들에게는 그런 것이 그렇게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 이야기했지만 그 무서운 게 더 마음에 남기 마련이고 그 무서운 게 마음에 남기 마련인데 누군가가 내가 기도해 봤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주의 날이 벌써 왔대, 갑자기 왔대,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 다음에 내가 따르고 정말 유명한 아주 저명한 어떤 사람들이 내게 말했는데 그 말에 따르면 온 게 맞대라고 얘기하고 이상한 편지가 돌아다니는데 정말 주의 날이 왔대라고 하면 갑자기 늘 마음속에 있었던 그 두려움, 무서움, 종말은 두려운 날인데 이게 그들을 사로잡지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전서에 대한 말씀이 온전히 기억되지 않은 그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런 영으로나 영적인 말이나 그냥 떠돌아다니는 말이나 아니면 위서, 사도 바울이 보내지 않은 편지에 금방 넘어가기 쉽습니다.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말씀을 기억해라. 누가 기도했다고 해서 전하는 말 맞을 수도 있어요. 그냥 말, 소문 맞을 수도 있습니다. 위서가 한 말 다 틀린 것 아니라고 어제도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늘 온전하며 늘 진리인 것은 그것들이 아닙니다. 말씀이지요. 말씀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방황하지 말고 찾아다니지 말고 다른 것을 갈구하지 말고 말씀에 자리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는 오늘 이 읽었던 13절부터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또 기도하는 본문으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번 감사는 보면 1장 3절에서도 감사를 했지만 1장 3절과 사뭇 다릅니다. 표현부터가 달라요. 1장 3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냥 형제들아 부르는데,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clears throat> 2장 13절을 보면 그렇게 부르질 않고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와 형제들아 어떤 게 더 따뜻합니까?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가 훨씬 더 마음에 와닿죠. 우리 교회에서도 왕관의 보석 같은 이 성도 여러분, 이렇게 보배로운 시냇가 푸른나무 교회 여러분 하면 훨씬 더 와닿잖아요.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사도 바울이 그 앞에 1절부터 12절에서 했던 말이지 않습니까? 막 꾸짖은 거예요, 사실은. 그러고 나니 계속 꾸짖을 수도 있는데 사도 바울이 분위기를 바꿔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말들을 쭉 고백을 하는데, 이렇게 사도 바울이 표현을 달리하는 것을 볼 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렇게 그들을 다독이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잘못한 게 있으면, 사람들이 이제 잘못한 게 있을 수가 있죠. 실수한 게 눈에 띌 때가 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들의 변화를 사도 바울도 원하고 보통 사람들도 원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막 채찍질하는 것보다는 다독이고 따뜻하게 감싸는 것이 더 효과적일 때가 많지요. 우리가 굳이 이솝우화의 이야기를 들지 않더라도 누군가의 외투를 벗기게 하려면 강력하게 바람을 막 불어 제껴서 외투를 벗기게 할 수도 있지만, 따뜻한 햇볕으로 그를 따뜻하게 하고 덥게 만들어서 외투를 벗기게 할 수도 있죠. 이솝우화는 당연히 그 바람보다 바람과 해가 경쟁을 하지만 해가 이기죠. 그런 거죠. 누군가의 변화를 원할 때 강압적으로 매섭게 막 밀어붙이는 것, 몰아붙이는 것, 그게 뭐 먹힐 때도 있겠지만 정말 더 효과적인 것은 따뜻한 햇살과 같은 말로 그를 따뜻하게 감싸 안고 그를 변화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 계속 격려하고 독려하는 것, 이게 오히려 더 그 변화를 일으키는데 더 효과적일 때가 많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 표현이 바로 그런 것 같아요. 단순한 표현이지만 형제들아 라고 불렀지만 유일하게 여기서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그리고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를 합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내용들이 뭐냐면 교회는 어떤 존재들인가를 잘 말해주는 감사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우회적으로 교회여, 여러분의 신분을 다시 한번 점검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라고 하는 거죠. 내가 가르친 전통, 내가 보낸 편지를 기억하라, 말씀을 기억하라고 어제 얘기했는데 특별히 기억해야 할 것은 여러분이 누구인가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말은 감사하지만 내용이 교회를 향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13절, 14절을 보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처음부터는 먼저라는 뜻도 됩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지혜로워서 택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먼저 택했다라고 얘기하죠. 또 하나님께서 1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셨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다시 13절로 가면 하나님께서 그래서 구원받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나오는 택하다, 부르셨다, 구원받게 하셨다, 주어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먼저 택했고 하나님이 먼저 불렀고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하실 것이다가 아닙니다. 택하실 것이다가 아닙니다. 택하셨고 부르셨고 구원하셨다. 이 신분을 기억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그 수단이 뭡니까? 13절에 나옵니다. 성령님이 거룩하게 하심, 성령님이 진리를 믿게 하심, 성령님이 동원이 되죠. 거룩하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진리를 믿게 하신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이 구원하게 하신 거죠. 구원하신 거죠. 그 다음에 14절 보면 그렇게 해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가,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얻게 하려 하심이라의 주어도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그 영광은 누구의 영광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요. 우리가 그 교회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또 우리가 그 영광에, 교회가 참여할 그 영광, 그 영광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가만히 보니까 신분을 점검하라 하면서 그 교회의 신분을 쭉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택하셨고 하나님이 부르셨고 사랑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하셨고 성령님은 거룩하게 하시는데 성령님은 믿음을 주시는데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계획하시고 이루어 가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아, 우리가 그런 존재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죠. 근데 가만히 보십시오. 여기에 하나님 나오죠. 또 누구 나오죠? 성령님 나오죠. 또 누구 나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나오죠. 삼위일체 하나님 다 나오시죠. 총동원하십니다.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마태복음에서도 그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데, 보니까 그 세례 받는 장소라고 여겨지는 곳에 저도 이번에 한번 가봤는데 물이 별로 좀 더럽더라고요. 그전엔 좀 깨끗했겠지, 설마 저 더러운 물로 세례를 받진 않으셨겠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세례 받을 그 상황에 세례 받을 때 위에서는 누구의 음성이 들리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입니다. 아들이라 라고 얘기하죠. 그때 성령이 어떤 모양으로 내려오죠? 비둘기 같은 모양으로 내려오죠. 예수님이 거기에 무릎 꿇고 있습니다. 아마 무릎 꿇고 있었을 거예요. 아니면 서 계셨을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즉 구원 사역, 즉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막 강력하게 펼쳐지려는 순간 그 공간, 그 현장에 누가 계셔요? 하나님의 음성이 계시고 비둘기 모양과 같은 성령이 계시고 예수님이 그 현장에 성육신 하셔서 그 안에 딱 서 계십니다. 구원 사역을 준비하는데 이렇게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은 관심이 많으세요. 그 장면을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직전에도 보여주시고, 이 사도 바울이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교회는 어떤 존재인가를 말씀할 때도 하나님이 총동원 돼가지고 그 현장에 계시며 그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교회에게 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이 구원을 위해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교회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모든 걸 내걸으셨음을 알 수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다, 이 말씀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 세 분이 총동원 됐다는 말씀만 보더라도 얼마나 하나님이 구원 계획에 관심이 많은가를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총 집중됐고 그 총 집중된 관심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그분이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지. 사람이 전한 말, 내가 기도해봤더니 이렇더라, 그 영적인 말에 내가 보낸 편지도 아닌데 그 편지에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는 것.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지만 가만히 감사한 내용을 들려주면서 얼마나 잘못했는지 알겠지라고 그들에게 우회적으로 이야기하는 감사 고백이 됩니다. 이런 감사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분명해요. 15절을 보면 그러므로 라고 시작되죠. 자, 이것을 감사를 통해서 알게 됐지, 신분을 점검했으므로 그럼 무엇을 해야 할까? 신분이 확인이 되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그 신분에 걸맞은 행동을 하게 돼 있죠. 신분 확인이 먼저고요. 그 다음에 실천이 나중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면 실천이 향방을 잃어요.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 그 열심이 안타깝게도 무의미한 열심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확인해야 그 실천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죠. 이 똑같은 원리입니다. 사도 바울 서신의 전체적인 구조도 그렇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누구인지를 알게 됐고 그러므로 알게 됐으면 형제들아 무엇을 하라고 합니까? 굳건하게 서라고 얘기하죠.
굳건하게 서기만 합니까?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어제는 기억하라. 오늘은 지키라 라고 얘기합니다. 굳건하게 서서 계속 서 있기만 하면 안 되죠. 그럼 무릎 아프죠. 서서 말씀을 계속해서 지켜나가야 됩니다. 굳건하게 서서 해야 할 일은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힘써 지키는 것이죠. 힘써 지킨다는 것, 그래서 굳건하게 서는 것을 계속 유지하는 수단이 그냥 내가 내 다리에 힘을 주고 가만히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힘써 지킬 때 나는 굳건하게 설 수 있구나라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를 계속해서 굳건하게 서게 하는 최적의 방법, 최적의 수단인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15절에서 이야기하면서도 사도 바울이 16절과 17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굳건하게 서야 하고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 힘써 지켜야 하지만 기도의 내용을 보면, 하지만 그 굳건하게 하는 최종 그 결과는, 굳건함의 최종 결과는 누구의 손에 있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 부탁하고 맡기는 것을 사도 바울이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16절과 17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위로하시고 좋은 소망을 은혜, 즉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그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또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굳건하게 서라라고 했지만 굳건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요? 하나님이심을 사도 바울이 기도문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어떤 마음을 위로하신다고 얘기하는 걸까요? 상처받았잖아요. 흔들렸잖아요. 두려움에 빠졌잖아요. 하나님이 고귀하게 만들어 정결하게 만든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움에 빠지고 미혹되고 오염됐죠. 그 상처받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모든 선한 말과 일에 굳건하게 하신다. 모든 선한 말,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이야기하겠죠. 여기서는 또 선한 일과 말, 선한 말이 복음이고요. 선한 일 뭐겠습니까? 그 복음을 힘써 지키는 것. 직접적인 의미는 그겁니다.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선한 일은 힘써 지키는 것, 선한 말은 복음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열심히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지켜나가게 누가 하시겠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며 그것을 하나님께 기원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교회는 굳건하게 서야 하는데 다른 사람의 말, 뭐 어디서 받았다고 하는 예언, 어디서 막 떠돌아다니는 출처 모르는 책들, 서적들, 편지들, 이것으로 굳건하게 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힘써 지킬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삶을 마무리할 때에 교회는 굳건하게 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각 개개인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해서 굳건하게 선다라고 말씀하지요. 여러분, 제가 옛날에 읽은 책들 중에 이러한 내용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도 제 마음에 잘 담고 있는 내용인데, 철학하는 강아지 이야기입니다. 물론 강아지가 어떻게 철학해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바쁘죠. 그냥 먹기 바쁘고 자기 바쁘고 짖기 바쁜데, 그 책은 이제 그렇게 강아지를 의인화해가지고 강아지가 글쎄 이런 철학을 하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고민을 하는 거예요. 행복이란 뭘까? <laughs> 그럴 리가 없죠. 강아지가 행복이란 도대체 무언가? 내 삶에, 나의 이 견해 삶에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근데 가만히 고민을 해보니까 행복이 꼬리에 있는 거예요. 내가 행복할 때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아, 내 행복은 저 뒤에 있구나. 그때부터 강아지가 행복을 쫓습니다. 그러니 강아지가 계속 뭐 하고 있겠어요? 계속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계속 맴돌아요. 그때 이미 그런 고민을 다 털어버리고 이미 경지에 오른 엄마 개가, 그럴 리가 없지만 엄마 개가, 아, 이 강아지가 자기가 소시적에 했던 경험을 분명히 한 것 같거든요. 계속 제자리에 돌고 했거든요. 너 왜 자꾸 제자리를 도니? 행복이 아무리 봐도 내 꼬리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엄마 개가, 나도 어릴 적 그런 고민을 했는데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먹고 싶을 때 먹고 가고 싶을 때 가고 주인이 오라 하면 오고 주인이 가라 하면 가고 머물라 하면 머물어. 꼬리는 너를 계속 따라다닐 거야. 꼬리는 네가 따라가는 대상이 아니라 꼬리가 너를 따라오는 거야. 엄마 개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부터 강아지는 늘 행복을 따라오게 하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대요. <laughs> 이런 내용이 담긴 책이었어요. 근데 그게 마음에 이렇게 와닿습니다. 매달릴 것에 매달리지 않고 따라오게 할 것에 매달리면 고단해요. 제자리의 걸음입니다. 맴돌아요. 도무지 앞으로 가질 않아요. 그러니 삶이 고단하고 고난에 빠지고 또 궁금하고 모르겠고 걱정투성이가 되는 거죠.
따라오게 할 일에 매달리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종말. 아니, 종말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랬는데 그 종말을 왜 굳이 그렇게 알려고 할까요? 예수님도 모르는 것, 예수님도 거기에 신경 쓰지 않는데 아버지께서 알아서 하실 텐데. 종말의 문제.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랬지요. 또 비슷한 상황이 미래의 문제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가족은, 내 자녀는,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올바른 선택, 뭘 해야 하는가? 이 길이냐 저 길이냐, 이 사람이냐 저 사람이냐, 오늘 해야 되나 내일 해야 되나. 올바른 선택의 문제. 문제 해결, 너무나 어려운데 빨리 벗어나고 싶은데, 물론 그건 인지상정이긴 하지만요. 행복, 행복하고 싶은데 마치 그 강아지처럼 이상하게 요즘 기쁨이 없어요. 옛날엔 뭐 조그만 일만 해도 막 웃었는데 요즘 웃음도 나오질 않아요. 이 삶의 행복이 어디에 있는가? 난 꼬리도 없는데 어디에 있을까? 그런 것들 붙잡기 쉽고 따라가기 쉬워요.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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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기 쉽단 말이죠. 방금 들었던 예화와 오늘 말씀을 결합하면 따라오게 할 것을 붙잡지 말고 따르지 말고 정말 따를 것 붙잡고 따라오게 할 것은 따라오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종말의 문제, 미래의 문제, 선택의 문제, 문제 해결의 문제, 인생의 행복의 문제, 그거 붙잡지 말고 말씀 붙잡고 모든 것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분께 붙잡고 그분을 따르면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을 따라올 줄 믿습니다. 나머지는 따라오게 하십시오. 여러분, 그런 귀한 존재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성령이 그곳에 계셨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우리가 그 영광을 같이 입을 그 영광에 참여할 존재인데 따라할 것을 따라야죠. 따라오게 할 것은 따라오게 해야죠. 따라오게 할 것 매달리면 피곤합니다. 그리고 내 존재를 망각하는 모습이 되고 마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말씀에 매달릴 때, 우리가 그렇게 우리를 굳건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16절과 17절의 이 말씀은 우리의 말씀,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우리 삶 속에서 열매로 나타나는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16절과 17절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16절과 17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에 매달리는 삶 되게 하옵소서. 나머지는 내 뒤를 따라오게 하옵소서. 그리고 굳건하게 선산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굳건하시게 하시는 은혜가 내 삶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이미 시작된 119 새생명축제, 또 곧 시작될 야베스 축복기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하실 선교지를 위해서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을 세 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따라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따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매달리게 하시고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며 그 말씀을 힘써 지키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나의 눈이, 나의 열정이, 나의 열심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며 주님, 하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나를 굳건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게 하옵소서. 영으로나 말로나 위서로나 이것을 믿고 이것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그래서 결국 상처받고, 그래서 결국 흔들리고, 그래서 결국 미혹되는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주님, 우리의 마음이 따라야 할 것, 우리의 마음이 쫓아야 할 것 쫓고 따르고 붙잡게 하시사 우리가 늘 우리를 걱정하게 만들고 우리를 흔들리게 만들고 우리를 염려하게 만들고 우리를 어렵게 만들며 고단하게 만들고 고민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것들은 우리를 따라오게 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이니, 하나님이 그렇게 여겨주실 것이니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의 삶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복음을 믿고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감사의 내용을 하나님이 감사의 내용을 빠지게 하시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붙잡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먼저 택하신 하나님, 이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있게 하시고 우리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꼭 붙들게 하옵소서. 주님, 이것을 믿고 나아갈 때에 주님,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굳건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말씀을 힘써 지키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앙하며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신분을 점검케 하신 하나님, 주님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다듬어 주시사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셔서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게 하셔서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야베스 19 새생명 축제와 야베스 축복 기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으로 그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119 새생명 축제에 이곳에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믿음을 주신 그 백성들이 이것을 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영광에 참여할 이들이 새생명 축제를 통해 이 땅을 밟게 하옵소서. 주님, 하나님 말씀을 굳건하게 잡고 하나님께 매달릴 사람들이 야베스 축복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주님, 하나님이 영원한 위로와 소망을 주신 하나님, 선교지에 동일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굳건하게 하신 하나님, 선교지에서 그의 삶을 바쳐 하나님을 향해 헌신하는 그들의 선교사님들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은혜가 이곳만 아니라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 모든 곳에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일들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